8월 말 가천교 상황입니다. 수위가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지금 교각 부분에 직선 부분이 다 잠기고 아치형 있는 데까지 이렇게 올라왔거든요. 저번에 비해서 한 2, 3m 더 수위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거의 다 이렇게 이제 잠긴 상태고, 물색은 지금 녹조 때문에 약간 그 푸른 기를 연두색을 좀 띠고 있는 상태거든요. 녹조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많이 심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일단 8월 말 수위가 2, 3m 상승하면서 저렇게 교각 직선 부분이 다 잠겼다는 것, 그리고 물이 녹조가 좀 심하고 부유물들은 좀 사라진 상태라는 것 또 알려드립니다. 8월 말 가천교 상황입니다.